안녕하세요. 문호성 성공대학 네트워크마케팅의 A부터 Z까지 성공가이드 TV 당신을 정상으로 안내하겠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문호성입니다. 아, 요새 물난리 난리도 아니네요, 진짜. <laughs> 생각보다 저도 평생 살면서 이렇게 장마 깊게 또 이렇게 많이 오는 거 처음 경험하는데요. 조심운전 하시고, 이럴 때는 좀 밖에 이제 여름철이지만 휴가하는 거 좀 이렇게 자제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도 후원의 원칙, 리더가 되려면 내 파트너에게 후원할 줄 아는 능력을 갖춰야 됩니다. 이거 하루아침에 갖춰지는 게 아니죠. 그래서 오늘 후원 능력을 하는 것 중에 사업자를 위해서 어떻게 그 사업자 값이 나옵니다. 물건 전달하다 보면 그분들은 어떻게 팔로우를 해야 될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것을 우리는 성공의 8단계, 6단계에서 사업설명 후, 그러니까 사업설명을 듣고 난 다음에 후속 조치하기의 단계입니다. 특히 이제 사업자로서 팔로우 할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사업설명 듣고 사업에 관심을 갖는 거예요. 그래서 야, 해보자, 이렇게 해보자 약속을 이렇게 해놓고 사업설명 후에 이제 24시간, 48시간 요때 이제 변화가 일어납니다. 시키지 않아도요, 이 사람들은 어떻게 해요? 주변 사람들한테 확인하는 작업을 합니다. 그리고 그 주변 사람들한테 확인하는 작업을 통해서 거절을 당하게 되죠. 거절을 심하게 당한 분들은 이제 여러분의 전화를 피하게 됩니다. 그래서 전화보다는 직접 만나서 팔로우 하셔야 된다. 반드시. 여기 얘기했죠? 반드시 전화보다는 직접 만나서 해라. 반드시. 언제? 48시간 이내로. 자, 그러면 그분들이 이제 여러 경우의 수에 거절당한 반대급부를 할 수 있는 Q&A를 해야 돼요. 그 질문과 답을 주셔야 돼요. 나는 야, 알아봤더니 야, 우리 와이프가 너무 반대하더라. 나는 또 옛날에 또 그걸 해봤다 하더라. 뭐 이런 얘기들. 돈이 안 된다고 하더라. 야, 그거 뭐 이미 다 때가 지났다고 하더라. 서부터 물건이 그렇게 생각보다 안 좋다 하더라. 기타 등등. 이런 것들에 대한 Q&A 이것을 여러분들이 준비하고 어떻게 확실하게 대응할 수 있게끔 사업설명, 사업자 찾을 때는 여러분들이 준비가 돼야 돼요. 그럼 내가 준비 안 되면 어떻게 해요? 스폰서라도 반드시 대동해서 같이 가는 겁니다. 스폰서가. 그래서 스폰서를 활용하다. 이게 중요합니다. 제3자의 외부 전문가, 호일러 법칙을 활용하라. 근데 그렇지 않은 상태에서는 여러분들이 함부로 사업 설명을 어설프게 하면 안 됩니다.
24시간 내에 애를 낳아놓고 돌보지 않으면 죽습니다. 똑같은 원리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해야 될 일은 이 상대 파트너의 성공을 진정으로 진정으로 원해야 돼요. 그런 마음으로 전달을 하도록 해야 돼요. 그래서 이 진정성, 진정으로 그 상대방을 원하는지 아니면 자기의 성공을 위해서 끌어당기는 듯한 느낌이 드는 건지 여기에 따라서 팔로우 결과는 굉장히 달랍니다. 그래서 후속 조치, 이것은 후원은 사랑입니다. 후원은 어떻게? 사랑합니다. 참는 겁니다. 그리고 봉사하는 겁니다. 희생하는 겁니다. 온 몸과 마음을 다해서 나의 파트너의 성공을 진짜 가슴속으로 진정으로 원하셔야 됩니다. 그 진정성이 전달됐을 때 그분들이 변화가 일어납니다. 그리고 그 다음, 그 전 시간에 얘기했죠. 후원은 미팅 후 미팅으로 연결해야 되는 겁니다. 미팅 후 미팅으로 연결되지 않으면 어떻게 일주일 지나면 거의 90%가 죽었다고 보면 돼요. 2주 정도 그냥 follow-up이 안 되면요, 거의 100% 사망입니다. 뭐 3주 내에 오는 사람 저 여태까지 20년 동안 본 적이 없어요. 예. 그러니까 24시간 내에 반드시 진정성 어린 마음으로 follow-up을 해야 됩니다. Q&A 대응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그 사람들에 대한 거절, 이 두려움을 내가 어떻게 당당하게 맞서서 확신을 갖고 후원하셔야 됩니다. 이건 똑같습니다. 애들이 4살 때 이빨을 스스로 닦게끔 해야 됩니다. 그 전까지 닦아줬죠? 근데 스스로 닦으라고 합니다. 이제 너가 컸으니 네가 하라고. 그럼 놔두면 닦습니까? 어떻게 해야 돼요? 스스로 닦을 때까지, 스스로 사업을 할 때까지 후원하시는 겁니다. 지속적으로. 이거를 follow through입니다. Follow up이 있고요. Follow through, 지속적으로 후원하는 거 follow through입니다. 지속적으로 하는 겁니다. 애가 나와서 어떻게 초기 100일 동안 follow up을 하고 오는 거고요. 어떻게 해요? 한 3년 동안 일단은 follow through 하는 겁니다. 성공할 때까지, 자립할 때까지, 걔네들이 어떻게 살림 차려서 나갈 때까지. 그래서 자신의 성공을 좀 잊어버리시고 오로지 파트너 성공을 해서 헌신한다라는 마음을 가지셔야 돼요. 헌신한다라는. 참 그래서 어렵습니다. 사람들은 이기적 동물입니다. 말로는 막 너 뭐 좋게 해준다 하지만 사람은 이기적 동물입니다. 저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내 파트너 성공을 위한다고 하지만 사실은 그 파트너 성공도 나의 성공이 되니까 돕는 거예요. 네, 냉정히 얘기하면 이거 명심하십시오. 인간은 이기적 동물이다.
그러나 네트워크 마케팅에서 서로 협력관계로 윈윈의 구조이다. 그러니까 윈윈의 구조니까 내 성공하려고 노력하기보다는 내 파트너 성공을 헌신적으로 하다 보면 내 성공이 된다라는 이 이치를 깨닫고 기왕이면 어떻게? Give and take. Giver가 되라는 거야. 먼저, 먼저 주자. Giver. Take는 나중에. Giver. 성공을 위해서 헌신하자. 그 헌신의 대가로 나는 연금 소득을 받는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자, 그리고 예, 중요한 부분인데 바로 이겁니다. 예, 요건 빨간 거로 밑줄 짝입니다. 한 달 내로 내 그 파트너의 다운 파트너가 나오도록 driving depth를 팔아. 이게 땡땡 별 일단은 3개. 한 달 내에 다운 파트너가 나올 수 있도록 driving depth를 하면요, 내 파트너는 사업을 그만두지 않습니다. 왜? 된다라는 게 나한테도 된다라는 확신을 갖게 되죠. 그죠? 이겁니다. 그래서 한 보름 정도, 일주일 정도를 알아보시고요. 명단을 같이 작성하셔야 됩니다. 명단 작성하고 초대 과정, 그리고 스폰서로서 사업 설명에서 호일러 법칙에서 ABC 법칙으로 해서 바로 파트너를 갖다가 소개받고 나올 수 있게 해야 됩니다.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 이미 경험 있는 타 네트워크를 경험 있는 사람을 먼저 명단에 올려서 먼저 찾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이 있죠. 그죠? 그렇게 되면 사업 절대 depth가 이루어지면 절대 사업은 포기하지 않고 이제 정착하게 됩니다. 그러다가 그 파트너가 설사 없어지더라도 한번 이게 depth가 돼서 자기 파트너가 나왔다는 사실을 알기 때문에 희망을 갖게 됩니다. 희망의 불씨가 솟습니다. 정 한 달 내에 안 되면요, 반드시 100일 이내에 파트너가 생기도록 만드셔야 됩니다. 그러면 포기하지 않는다. 그래서 세븐코어입니다. 내 파트너를 찾고 내 파트너의 driving depth로 두 명을 또 찾아주면 좌우측으로 세 명이 되면 어떻게 해요? 내 사업은 안정권으로 들어간다라는 거죠. 특히 두 줄 마케팅에서는요. 그래서 100일, 초기 3개월, 초기 3개월 이 100일 내에 승부가 결정됩니다. 내 파트너의 생과 사가. 그래서 후원이 바로 승패를 좌우한다. 후원을 잘하게 되면 살아남는 거고, 후원을 못하면 또 죽고 또 죽고 또 죽어요. 나무 심었다가 이제 장마에 쓸려가고, 나무에 했다가 가뭄에 쓸려가고, 심었다가 얼어 죽고.
사랑으로 보살펴야 됩니다. 그리고 중요한 것은 내가 가리키려 하지 말라는 겁니다. 내가 시스템을 프로그램을 시켜야 되는데 내가 쥐어 잡고 그 사람을 막 가리키려고 그래요. 내가 설명하고. 내가 하는 것은 안내하는 겁니다. 미팅 후 미팅으로 후속 조치, 후속 후원한다는 건 미팅 후 미팅으로 안내하는 일입니다. 내가 가리키는 게 아닙니다. 절대 가리키는 게 아니라고 얘기하는데도 붙들고 앉아서 가리켜요. 미팅으로 안내하는 겁니다. 시스템으로 안내하는 겁니다. 월요 스폰서 미팅으로 안내하는 겁니다. 여러분들 스폰서와 만나게 하는 겁니다. 그리고 옆에서 내가 듣는 겁니다. 그 스폰서들이 어떻게 하는지. 예. 그리고 이런 one day 세미나, 각종 세미나에 안내하는 겁니다. 유튜브, 또 저희 같은 경우는 정찬호 로얄, 그리고 저의 어떤 문수스쿨, 또 우리 유신TV들, 네트워크 전문가들, 그들이 전문가 말을 듣도록 안내하는 겁니다. 내가 비켜주는 겁니다. 내가 가로막은 거 안 돼. 이것도 호일러 법칙입니다. 시스템에 프로그램 되지 않는 사람은 아무리 장군 출신에도 다 죽더라. 아무리 천하장사라도 네트워크에는 시스템에 프로그램 안 된 사람은 3주 시스템 프로그램 안 되면 100% 죽더라. 예. 그리고 이제 가장 큰 이런 비전 페스티벌이나 이런데 팔로우 하시는 겁니다. 사업자들은. 예, 소비자는 아니에요. 이 비전 페스티벌 같은 경우는 소비자 아닙니다. 예, 놀래요 또. 그러니까 어떻게? 뭐 가셔도 되는데 일단은 어느 정도 알아볼까? 사업적으로 그 사업의 비전을 보러 가는 겁니다. 비전 페스티벌. 이해되시죠? 자, 오늘 비 오는 관계에도 여러분들 우중충 하더라도 여러분의 마음에 있는 희망의 불씨, 그 모닥불의 불씨, 그거는 꺼트리지 않도록 잘 여러분의 파트너를 보호하셔야 됩니다. 비에 젖지 않게끔. 예. 또 비에 젖지 않게끔 하려니까 우산 씌우시는 분 있어요. 스폰서한테 어떻게 건들지 마. 예, 바보와처럼. 그런 우산이 아닙니다. 비 맞는 거를 가림막을 해주는 그런 역할, 사랑으로 여러분들이 파트너를 감쌀 때 그 걸음을 먹고 그 사랑을 먹고 자란 파트너가 여러분의 연금성 소득으로 무럭무럭 자라줄 것입니다. 예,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